오늘은 2월 달에 제라늄 전시를 할 세종수목원에 왔습니다. 일단 주차하기가 너무 좋은데요, 여기? 뭐 여기저기 주차할 곳 천지네. 오. 세종시는 뭐든 넓고 여유 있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세종시에 속해져 있는 주차장이다 보니까 뭐 널널해서 얼마든지 차 몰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세종식물원은 상시 오픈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매표소에서 표를 구매를 한 다음에 입장을, 아, 여기로 하는 거구나. 여기로 입장을 하네. 되게 넓어요. 이 지도대로 이렇게 하면은 하루에 다 돌아볼 수 있을까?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어디죠?
다리가 여긴가요?
그러네. 거기네. 여기에 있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온실, 지금은 이제 겨울이니까 여기 왼쪽에 사계절 전시 온실, 이제 요 위주로 이렇게 돌아봐야 되겠어요. 이쪽에. 안녕하세요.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진짜 크네.
우리가 해서 전시도 많이 하는데 뭐 동호인 분들이 하는 게 많아요.
네.
지금도 지금 박지란 전시도 네, 박지란
아, 박진아 전시하고 있어요?
이렇게 볼거리가 많아가지고 오시면
그러게요. 언제든지 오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곳이네요.
올해 연에 100만 정도 왔거든요. 그래서 제법 사람이 많이 와서 아마 전시하기가 괜찮을
아, 네. 여기가 다 온실인 거예요?
거예요. 지중해 온실, 열대 온실, 그리고 한 1년에 4번 바꾸는 특별 전시 온실 이렇게 3개 있어요.
특별 전시. 그럼 저희는 어디서 전시를 하게 되는 거예요?
저희는 지중해관.
지중해관.
네네네.
아, 저희한테 딱 맞죠?
딱 맞죠.
지중해가, 예, 제라늄 살기 제일 좋은 곳이 제 지중해잖아요. 날씨 정말 이렇게 좋을 때 오면 여기에서 커피 한잔하기 너무 좋겠네요.
여기서 제가 부스를 한 60개 정도 해놓고 그 플리마켓 행사를 많이 했었어요.
네. 예.
네, 동호인분들 오셔서 이제 손님들이랑 뭐 식물 이렇게 분양도 하고, 뭐 이제 뭐 제라늄이면 제라늄 상담도 하고.
아, 네. 지중해 온실. 예. 세상에. 이거 구경만 하는 것도 너무 좋다. 와. 와, 이 느낌, 냄새 있잖아요. 이 향기. 이게 힐링된다. 오, 부겐베리아 색깔별로 다 갖추고 계신 것 같아요. 오, 이쁘다.
또 꽃에 빠지셨어요.
아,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그냥 한 방에 그냥 제가 그래요. <laughs> 바오밥 나무도 있고요. 오.
아카시아.
네.
네, 아카시아 종류가 한 26종 정도 있어요.
26종류요?
꽃대 다 물어갖고 이제 꽃피기 일보 직전.
아. 그러면 저희 할 때쯤 되면 꽃 피겠구나.
2월달 되면 꽃 펴 있을 거예요.
2월 때. 그죠? 예. 네. 멋지다. 그러면 전시를 이 중간중간에 놓고 하나요? 아니면 어떤 하나의 공간이 따로 있는 건가요?
중에 간 안에서 하면 되고, 저는 여기 공간을 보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아, 예쁘다. 저희 여기 할게요. 여기요. 예.
여기 다이를
정말로 유럽에 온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걸어서 들어왔던 그 길서부터 쭉 해가지고 저희가 하고 플리마켓도 그러면 여기 안쪽에서 하는 것도 괜찮을까요?
아, 그거는 협의가 좀 필요한데 여기는 너무 붐벼서 로비 공간으로 써야 돼요.
예, 예. 로비 공간으로. 예. 로비에서 그럼 플리마켓을 하는 걸로 하고. 아, 너무 좋네요. 여기도 좋다. 그러게요. 여기도 좋다. 그러게요. 여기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지금 준비 중이신가 봐요. 그러면 저희가 크리스마스 시즌이 끝난 우리가 2월 달이니까 그때는 또 새로운 걸로 또 채워져 있을 그런 곳이겠네요. 자, 이거는 뭐지? 나 왔는데 포인세티아 신종인가 봐요. 이야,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이런 게 이건 처음이거든요. 이런 애들은 또 처음이에요, 저도. 오. 그러게요. 우리 대장님들이 좀 많이 준비해서 2월달 전시도 1월달 못지않게. 그리고 제가 보기엔 위치적으로 세종시가 더 가깝잖아요. 오시기에. 그러니까 그때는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전시에 들어오려고 하면 아까 보니까 티켓팅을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식물원 자체에 들어오시는. 네.
그러니까 자체에 들어오실 때 티켓팅을 하고 들어오시는 거니까 그거는 감안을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관람할 곳이 너무 많아서 아마 그 돈이 아깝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아이들 데려와도 좋 있었고.
그렇죠.
만약에 저희 전시가 아니라 하더라도 가까운 곳에 계신 분들은 세종시 한 번씩 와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 박쥐란도 한번 보고 갈게요. 그러니까 전시실을 아예 딱 이렇게 해서, 예.
네. 근데 여기가 이제 그냥 박쥐란에 대해서, 하고, 여기가 이제 동호인들 전시하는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이분들이 와서 또 관리를 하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다 해드립니다. 저도 집에 동호인이기 때문에 저도.
아, 같은 식구였구나.
제가 관리를 다 해드리고.
그러니까 본래 여기서 근무하게 되신 게 식물 좋아해서 그러셨나 봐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면 저희 집 애들도 있고.
오.
이런 거 이제 저희 집에
와, 근데 박쥐란이 고가죠?
이렇게 이게 그때는 고가였는데 저도 한 3년, 2년에서 3년 정도 키운 것 같은데 고가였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대조화됐나 보다.
그러게. 이런 걸 뭐 부작이라고 그러죠.
부작, 목부작.
부작, 목부작. 그리고 석부작은 저기 돌에다 붙인 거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동호인들이 보면 이런 거 만들어서 판을 만드시는 동호인도 있고,
이런 도자기래요?
네, 도자기로 만든 거.
쇠같이 보이지만 도자기예요.
요거는 목재.
아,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붙이는 거죠.
네. 네네네, 이렇게 해서 이런 방법을 저희가 이제 체험 교육으로 또 제가 하고 있고.
근데 박쥐란은 좀 습한 기후에서 자기가 알아서 공기 중에 있는 영양분을 먹으면서 자라는 건가요?
습을 먹는데 이제 그게 자연 상태에서 발화된 애들은 습이 많이 필요하고 집에서 관리되는 애들은 그냥 한 습도 50?
예. 예.
그냥 일상 그 습도에서도 잘 살거든요.
오. 제가 만약에 이런 거 하나 지금 사고 싶어요.
네.
그럼 얼마 정도 주면 살 수 있을까요?
얘는 제일 기본종이라서 한 5만 원?
5만 원?
5만 원 정도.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네요?
그 부작판이 빼고 식물만.
아, 그 부작판 빼고, 식물만.
그 부작판 요게 5만 원짜리니까 10만 원.
10만 원 정도.
네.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네.
저는 몇십만 원 하는 줄 알았어요.
얘는 물을 안 줘요, 그러면?
그 제라랑 비슷해요.
아, 진짜 제라랑 비슷한, 워낙에 제라가 또 고가로 요즘 알려져가지고.
네, 비슷한 것 같아요. 고가이고 저도 대구 가서 하나 받아온 거 그것도 뭐 신품종 이런 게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런 애들은 또 비싸더라고요.
그 사이에도 올해만 해도 정말 많아졌어요, 또.
그래서 저희 전시도 약간 동호인들이 좋아하는 품종부터 약간 신품종 이런 걸 소개하는 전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럼 여기는 앞으로도 계속 있겠네요, 저희.
아니요, 요거는 이제 전시가 거의 끝나가서 교체 다른 걸로 이제 테라리움 할까 생각 중이에요.
예. 아. 예?
테라리움.
테라리움. 아. 근데 그 쬐끄만데 유리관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것도 볼만하겠다. 너무 좋겠다.
이제 얼마나 콘서트 다드려요.
근데 박쥐란 너무 탐나요. 저도 하나 키우고 싶어요, 진짜.
박쥐란 원종이 18종이거든요. 그 18종을 다 보여드리면서 이게 아마 국내 최초일 거예요, 이렇게.
아.
어,
18종이 다 있는 게.
네. 다 눈으로 보실 수 있는.
아.
다 작품 같아.
진짜 작품 같아.
그리고 이게 거의 6개월밖에 안 가니까 이런 거는 이제 상한 게 아니라 이제 새순이 또
네.
아,
나오니까.
새순이 나올 땐 이렇게 생겼다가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그
이게 구엽, 이게 신엽.
아, 그게 신여.
신엽, 네.
그러면 자동으로 입을 떨어내나요?
잎을 떨어내고 이렇게 그 낙엽이 지는 거죠. 자연 상태에서는 얘로 영양분을 흡수해.
아,
이게 썩어.
잠깐만.
네.
아, 쟤를 먹는다고요?
제가 이제 분해되면서 이제 네네네네.
얘가 먹고서, 얘가 먹으면서?
그러니까 이게 딱 절단을 하면 케이크 단면처럼 돼 있어요.
아.
잎, 뿌리, 잎, 뿌리 이렇게 이렇게.
음, 어,
아.
그래서
그럼 얘가 계속 다시 죽었다 났다 죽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네, 생장점은 여기거든요.
어머.
요게 요렇게 자라고 요렇게 퍼지는 거죠. 요렇게 이렇게.
아, 박쥐란의 세계는 또 그렇구나.
제가 뻥튀기라고 하는 걸 배웠어요. 처음 나온 잎보다 그 다음 잎이 크게 나오고.
아, 네.
그죠?
네, 이게 지금 이게 그런 애들이에요. 이게 완전히 엄청 크게 나와갖고. 네, 이런 애들은 원래 이게 자연스러운 건데 손님들은 이제 뭐 어디 아픈 거 아니냐 이런데 이게 새순 나오면 두 개만 정상으로 나오거든요.
멋있어요. 예.
밑에 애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그게 당연한 게 이게 포자가 달려. 이게 포자거든요. 포자.
이게 포자예요?
네.
어떤 느낌이냐면 가죽. 그냥 스웨이드 가죽 그냥 그대로요.
네.
한번 만져보실래요?
네.
진짜네?
진짜 스웨이드 가죽 느낌이에요.
신기하다.
이렇게 이게 그 전시실에 오신 분들이 이렇게 만지는 거 아니잖아요.
네. 뭐 일단 잠깐 살짝 만지고.
그죠?
<laughs> 네네.
그죠? 그죠? 우리가 특별하니까.
요거가 이제 자연스럽게 떨어져야 포자 발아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얘가 눈이고요.
네.
입에서 뭔가 나오는 것 같이 생겼어.
<laughs>
그러게요. 작품, 진짜 작품.
네.
<laughs> 근데 이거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이 오늘 수요일이야? 막 이러실 것 같은데?
그러면
수요일 날이 저희가 관여비를 내보내요. 근데 오늘 금요일인데? 오, 이렇게.
공기 중에 숨만 먹고
아, 여기 있구나.
네네.
이렇게. 저희도 이런 자료들 준비해서 와야 되기 때문에 다리님도 엄청 바쁘겠어요.
제라도 뭐 러시아 제라 뭐 이렇게 좀 나뉘잖아요.
네, 많아요.
그거에 대한 혼동이 저희 진짜 뭐 일반인들이 봤을 때 잘 모르거든요.
그죠?
그거 정의를 좀 이렇게.
저희가 그거를 탄탄히 해가지고 올 거예요.
네.
저희는 아예 이런 거를 담당하는 팀들이 따로 있어서, 예, 그래서요. 자, 얘도 되게 이쁘다. 신엽이 이렇게 해서 달려서 이렇게 오는구나.
뭐 제가 직접 작업한 나무고 여기는 특이한 게 원래 그 부작판 자체를 뭐 티크 나무 그러니까 해외 수종을 많이 쓰잖아요.
오, 예. 네.
근데 여기는 다 국산 목재 활용해서 제가 붙였고 뭐 소나무, 오동나무, 뭐 가래나무, 뭐 호두나무 저 목판도 있고 이게 다 국산 목재들이에요.
예. 아. 우리 대리님께서 이 전시 담당하시면서 여기 말고 여기 세종식물원 전시를 담당하시는 분이시죠?
여기하고 열대하고 제주하고.
오, 근데 <laughs> 애정이 이쪽에 굉장히 많으셔.
네.
<laughs>
제가
진짜 자연스럽게 하는 게 너무 멋있어요.
저도 그 뭐 비슷하게 이게 제가 집인데 저도 뭐 집에 이렇게 많이 이거는 회사에서 제가 만든 거고 식당.
네. 집이에요? 식덕이시군요.
집이나 여기나 다 식물.
식덕이시네, 이분.
이건 제 집에 거.
반갑습니다.
네.
<laughs>
와, 진짜 작품이 작품.
이건 회사에서 만든 거고 이거 집에 거.
저희 동네 경서동에 그 플랜트 플래닛이라고 아시죠?
네. 네. 네.
어떻게 그분들 연결시켜서 여기 전시 한번 잡아볼까요?
<laughs>
<laughs>
끝없는 전시의 세계.
그리고 이게 국내에서는 이런 게 이제 박쥐 날개랑 이렇게 펼쳐 있는 거 비슷하잖아요.
네.
저게 붙어서 그래서 박쥐란이라 불리고 해외에서는 원래는 사슴뿔 고사리라 그러거든요.
저도 사실은 박쥐라고 안 하고 얘 이 사슴뿔이라고 얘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사슴뿔 같잖아요. 네네.
사슴뿔 이미지가 사슴뿔처럼 보여요.
왜냐면 진짜 그렇게 생겼어.
네.
좀 뭔가 좀 이름이 처음에 잘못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국내에 들어오면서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왠지 박쥐라고 하면 음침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사슴뿔이라고 하면 또 다르죠.
네.
네, 그러죠.
둘다님 뭘 그렇게 열심히.
65세 이상은 무료 입장이 가능한데 저희 가능하신 분이 꽤 많으실 것 같아요.
예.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오, 그죠?
<laughs> 신분증 챙겨 오세요.
저희 전시 때도 티켓은 끊어서 들어와야 되는 거죠?
회원들이요.
예, 회원들.
그건 제가 협의를 한번 해볼게요. <laughs> 한번 협의를 해보고.
<laughs> 예.
네. 그리고 최근에 전시한 저기 제라늄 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한번 어떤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제라늄.
이쪽에서 플리마켓을, 예, 여기.
네, 지금 여기는 1년에 한 3번 정도 컨셉을 바꾸는 전시관이거든요.
지금은 쥐라기 가든이네요?
쥐라기 가든이고, 요 전에는 피노키오.
아, 비명 소리가 자꾸나. <laughs> 피노키오?
그래서 지금은, 네.
예, 그전에는.
네, 그래서 지금은 요건 5월 달까지 합니다.
언제까지예요, 쥐라기는? 아, 그럼 그때 오시면 이것도 보실 수 있겠네요.
네. 오, 크리스마스.
볼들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아, 귀여워. 제가 이거 다 공개하면 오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살짝 프리뷰만 해드릴게요. 근데 이건 보여드려야 되겠다.
오,
저기 머리 넣으면 어떻게 될까? <laughs> 보여줘요?
모자 쓰는 것도 있어.
<laughs> 어?
모자 쓰는 것도 있어.
모자 쓰는 것도 있네? 오, 여기에. 이런 체험도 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밑에 공룡 알도 있어요. 와, 너무 재밌다. 디테일하게. 아, 커요? 공룡이라 커요? <laughs> 재밌다. 어머야. 얘는 저거잖아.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얘는 초식 공룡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laughs> 네네, 맞아요.
그죠? 그거 말고는 애들이 더 잘 알죠, 저희보다는.
아, 엄청 잘하죠.
저 엄청 잘 알죠.
바나나도 달려있고.
바나나 달렸어. 바나나 달렸어. 바나나 달렸어. 저기.
와, 진짜?
애들 데리고 오는 게 좋았을 거. 그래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이제 사랑초하고 제가 제란 조금씩 놨어요, 조금.
아, 진짜 그래 놓으셨네. 여기 제라늄이. 야, 너 여기 잘 살고 있는 거니? 네가 살 환경은 아닌 것 같은데.
땅에 심은 거 아니에요?
진짜 땅에 심었는데 본래 제라늄을 땅에다 심으면 잘 자라기는 해요. 여기 앞쪽에 얘는 베고니아고요. 팝콘 베고니아 종류인데, 얘는 또 다른 애다. 처음 보는 애예요. 그리고 요거는 사랑초. 얘는 이름이 뭐예요?
이 천사의 나팔이요.
천사의 나팔. 엄청 커요. 천사의 나팔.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을지 모르겠다. 핑크색 호박꽃. 그죠? 그런 느낌이죠. 여기 오시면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 식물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서요. 아무튼 오늘 이런 좋은 구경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장소 제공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네네.
저희 2월 달에 그때 성대하게 한번 치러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2월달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